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아옵니다. 어, 이제, 어, 대한민국의 가왕의 자리를 노리는 그런 많은, 어, 트롯 무림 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 가운데 저는, 어, 임영웅 씨 너무나 노래를 잘하시고, 그리고 임영웅 씨가 제 노래도 불렀었습니다. 인주신방에 시 뿌렸네.
있어도 당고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저기에 있어도 할머니뿐이고 이 넓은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좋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내가 더 이상 바랄 거 없는 것 같아요.
어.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네. 아니 나 말아야 되나 지금 그렇.
저를 불러주세요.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네 번 다 본 건 아닌데 보니까 젊은 사람답지 않게 이렇게 좀 진중함이 노래에 있네요.
예. 그쵸.
그리고 너무 여유롭고 그런 게 있어서
예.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지금은 뭐 잘하면 뭐 성공하겠어요, 금방.
아니 뭐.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네, 이영 씨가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네, 지난해 십일월부터 패자부활전 두 번을 거치면서 임영웅 씨가 드디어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아, 임영웅 씨 드디어 어, 할머니의 꿈, 어머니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아, 그동안 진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우리 가족들 그리고 우리 포천 시민 여러분들
네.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그리고 시청해 주신 많은 분들, 응원해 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할머님도 축하드립니다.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그리고 김학도님은 또 한 장의 사진을 저한테 보내줬습니다. 바로 자기가 좋아하는 후배는 비록 떨어졌지만서도 인증샷을 찍다가 바로 뒤쪽 부분에 임영웅님이 걸쳤습니다. 얼굴은 안 보였지만서도 뒤통수 모양을 보면 바로 임영웅님입니다. 이런 인연이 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 김학도님이 보는 우리 임영웅님의 장점, 매력은 어떤 것일까요? 김학도님도 개그맨 출신이지만서도 음반을 벌써 네 장 낸 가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귀한 인터뷰를 허락해 주신 김학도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참고적으로 김학도님이 어, 김학도의 노랑탱크 보라탱크 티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 마음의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우리 임영웅 팬 여러분들께서 김학도 채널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학도님, 우리 임영웅님에 대한 매력, 그리고 임영웅님에 대한 추억, 그리고 이왕이면은 우리 가왕의 꿈을 꾸고 있는 우리 임영웅님을 위해서 우리 가왕 조용필의 목소리로 응원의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김학도 씨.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자주 뵙네요, 권 교수님.
네.
네.
아, 근데 김학도 씨, 그 최근에는 가수로도 많이 활동하는데 그 보이스 트롯 나갔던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아유, 많이 부족합니다. 네, 어, 이 코로나 그 여파로 인해서 아무 활동도 못하고 있던 그 시기에, 어, 정말 그 제가 뭔가 도전을 하고 싶어서, 음, 보이스트롯 도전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원서를 냈어요.
음.
근데 그 보이스트롯 제작진에서 어, 나훈아 노래, 조용필 노래, 이런 노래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처음에 제가 선곡을 조용필의 그 대전 브루스 꿈, 네, 그리고 어, 나훈아의 어, 물레방아 도는데, 뭐 이런 노래들, 어, 산에, 뭐 이런 노래들 이렇게 냈는데, 어, 그런 노래를 하면, 하게 되면 기존의 김학도가 보여줬던 모창의 이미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것 같다.
아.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어, 그런 색깔이 없는 노래를 선곡을 해달라 해서 제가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천년바위를 그 선곡을 한 이유가 어, 제가 노래자랑 그 사회를 많이 봤었어요, 과거에.
네네.
근데 그 노래자랑 사회를 보는데 대상을 받은 사람들이 천년바위를 참 많이 불, 부르더라고요.
음.
그 노래가 좋고 어, 어렵기도 하지만 소화를 잘하면은 어, 정말 그 점수가 잘 나올 것 같은 그런 노래.
네. 네네네.
그래서 그 노래를 어, 원곡자인 박정식 그 형님에게 제가 노래를 녹음해서 보냈어요.
음. 네네네.
그랬더니 어, 오는 그 답이 친하거든요, 저하고 오랜 그, 어, 지인인데 어, 노래를 보내니까 저한테 어, 답변이 때리치라는 답변이었어요.
네네네. 음. 아.
너무 안 된다고. 이 노래, 이 정도의 실력 갖고는 가서 망신당한다고.
음. 음.
어, 그 말을 듣고 제가 충격을 <laughs> 받았는데, 아, 이틀 만에 아니야, 그래.
네.
어, 어차피 할 거면 이런 노래를 도전하자. 내가 일 라운드 떨어져도 좋으니까 이 노래 한번 해보자.
음. 네.
해서 어, 그 노래를 갖다가 매일매일 녹음하고 보내고 녹음하고 보내고 이렇게 했더니 일주일 지난 후에 그 박정식 형님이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어, 레슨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아, 뼈를 깎는 노력이었군요.
네. 기본적인 이제 발성법부터 트로트의 기본 자세, 그리고 노랫말을 이해하는 능력, 그리고 어, 발, 그 발성이 어, 어느 쪽에서 소리가 나와야지 소리가 예쁜지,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박자 맞추기, 음정 정확하게 내는 법 등등등등 사 개월을 훈련을 받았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러면은 혹시 내년에 음반 낼 계획도 있지 않나요?
네.
그래도 음반을 좀 냈죠?
네, 음반은 어, 기존에 제가 이제 그 한 네 번 정도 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과거의 음반을 들어보면 아, 노래 레슨을 받고 제대로 노래를 하기 시작한 지가 이제 얼마 안 됐잖아요.
네네네네. 네. 음 네.
그래서 과거의 음악을 들어보면 어우, 제가 들어도 못 들어주겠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야, 어떻게 과거에는 이렇게 불러놓고 내가 내 자뻑에 빠져가지고 이걸 그때 정말 잘한 노래라고 생각을 했었을까.
음.
아우, 부끄러워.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모창으로 했던 것과 진짜 가수가 된다는 거는 좀 많은 차이가 있네요.
네, 많은 차이가 아, 천지 차이.
네. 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제 또 무 여쭤보고 싶은 거는요.
네네.
사실은 이제 보스 보이스트롯 경연대회를 나가 보니까 사실은 또 이 미스터 트롯 경연대회도 다시 한번 보게 되잖아요.
네. 다시 한번 볼 정도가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꼼꼼하게 정말 많이 봤습니다.
네.
경연 프로그램의 앞선 그 효시잖아요, 미스터 트롯이.
그러면은 음. 네네네.
예.
저는 좀 궁금한 게 우리 임영웅 씨를 보니까 우리 김학도 씨는 모창도 잘하고 그래도 앨범도 많이 냈잖아요.
그래. 네. 네.
이 임영웅 씨의 목소리는 어떤 목소리 같으세요?
네네.
매력.
임영웅 씨를 처음 보게 된 게, 어, 공교롭게 아침마당 꿈의 무대.
네. 아 거기에서요.
네.
음.
아침마당 꿈의 무대에, 어, 제가 그 친한 동생이 있는데, 어, 그 리턴 브릿지라고 그, 그 그룹을 했던 친구가 그날 참가를 하게 됐었어요.
음. 네.
꿈의 무대.
전에 보니까 거기 어디 뭐 사진 속에 뒤에 기 기 저기 임영웅 씨 있던데요.
그죠. 그날 그게 임영웅 씨가 오 주 연속 도전에 성공한 날이었습니다.
예. 아.
네, 저는 그날 임영웅 씨라는 그 도전을 계속하고 있는 강자가 있다는 건 알았고, 어, 저, 제가 응원한 건 제가 동생을 응원하러 간 거지 임영웅 씨 응원하러 간 건 아니지 않, 않았습니까, 그때.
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사진을 뻑뻑 찍었죠. 저는 이제 셀카를 찍고 동생이랑 찍는데 뒤에 임영웅 씨가 나중에 보니까 걸려 있는 거예요.
음.
어머나, 이런 소중한 사진이 있나. 내가 이걸 알았더라면 진작 임영웅 씨랑 같이, 어, 사진 한번 같이 찍읍시다 하고 사진을 찍었었을 텐데.
참 그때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성장할 줄 몰랐던 거예요.
네. 네, 몰랐죠. 그냥 아침마당 출연하는 출연자로만 알았지.
음.
그 친구가 미스터 트롯 나가게 될지도 몰랐었었고, 물론 인기는 그때부터 많았었어요.
네.
노래를 너무 워낙 잘했기 때문에.
네.
어, 그리고 미스터 트롯 이제 나왔을 때, 어, 제가 깜짝 놀랐죠.
네네네네.
그리고, 음, 저는 임영웅 씨가, 어, 탑이 될 줄 알았었습니다.
어 그래요? 어떤 면에서요?
네. 노래를, 어, 정말 많이 불렀었었고, 그리고 노래를 너무 차분하게 잘하는 거예요.
음. 음.
어디서 그걸 느꼈냐, 느꼈냐면, 저는 물론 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그것도 잘 불렀지만, 이제 보랏빛 엽서죠.
네. 보랏빛 엽서 네 설운도 씨의.
엽서에, 네, 엽, 네.
그 보랏빛 엽서라는 노래를 임영웅 씨가 부를 때 그 앞소절에서 보랏빛 엽서에 그걸 하는데 사람의 심금을 확 울려놓는 거예요.
네. 사실은 설운도 씨도 그 노래는 이렇게 빛을 못 봤는데 그 노래를 임영웅 씨가 다시 재발견한 거죠.
네, 그래서 결론은 설운도보다 임영웅이 노래를 더 잘한다.
<laughs> 설운도 형이랑 친하잖아요.
<laughs> 네, 친하죠.
<laughs> 근데 확실히 설운도 형 느낌이랑 달라.
<laughs> 네. 근데, 근데 예, 그 설운도 형님보다 보랏빛 향기는 더 잘 불렀다. 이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임영웅 씨한테 어 또 이렇게 이제 크리스마스도 지나고 이제 새해를 맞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을 좀 어떻게 맞이하라고 우리 또 그냥 하시는 것도 좋은데 또 뭐 대표적으로 뭐 뭐 나훈아 씨, 조용필 씨나 여러 분이 있잖아요.
음.
좀 그래서 좀 해 주시죠.
<laughs> 네.
<laughs>
임영웅 씨에게 성대모사로.
네. <laughs>
네, 오늘의 성대모사는 이제 그러면, 음, 임영웅 씨가 앞으로, 어, 서게 될 자리, 가왕의 자리입니다.
누구로 할까요? 네.
조용필 씨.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조용필입니다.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아옵니다. 어, 이제, 어, 대한민국의 가왕의 자리를 노리는 그런 많은, 어, 트롯 무림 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 가운데 저는, 어, 임영웅 씨 너무나 노래를 잘하시고, 그리고 임영웅 씨가 제 노래도 불렀었습니다. 인주신방에 씨 뿌렸네. 저는 그 노래를 들으면서 아이고, 내 노래를 저렇게 잘하는 친구도 있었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임영웅 씨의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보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야, 우리 임영웅 씨 팬 여러분들 그 이거 들으면은 좀 그 김학도 씨의 그 뭐 노랑탱크 티비 그거 좀 구독 좀 해줘야 될 텐데요.
네. 네. 네.
사실은 그 노란색은 따님이 좋아하는 색깔이죠?
네, 따님이 그 노랑탱크 티비 본래 채널을 갖고 있었던 거고요.
네.
색깔, 우리 가족이 사실 삼 년 전부터 요 색깔별로 그 탱크 티비를 가지고 있었었어요.
네. 그럼 김학도 씨는 무슨 색깔이에요?
저는 원래 보라색을 좋아했기 때문에 보라탱크 티비였고, 우리 와이프는 핑크.
제수 씨는요? 핑크.
네, 핑크.
아들은요? 첫째 아들은?
첫째 아들은 초록 탱크 티비.
초록 탱크.
네, 막내는 빨간 탱크.
막내는요?
그리고 딸이, 네, 딸이 이제 그 노랑 탱크 티비였고요.
우리 임영웅 씨가 파란색이거든요. 그러면 애 하나 더 낳아서 파랑 탱크 티비도 하세요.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김학도 씨 원래 목소리로 좀, 사실은 김학도 씨도 워낙 또 연예인 중에서 또 뭐 구설수나 그런 게 거의 없는 연예인 중에 한 명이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노력파고. 우리 임영웅 씨한테 또 한마디 후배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네, 어, 정말 임영웅 씨, 요즘 너무 잘생겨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워낙 뭐 키도 크고 잘생겼지만 처음 나왔을 때보다 더 잘생겨진 것 같고 그야말로 그 스타의 아우라, 그 광채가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어, 요즘에 나오는 씨에프들도 정말 정말 더 점점 더 멋있는 씨에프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영웅 씨가 더 크게 성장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임영웅 씨 이천이십일 년에도 어, 씨에프 많이 많이 찍어주시고 또 돈도 많이 버시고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임영웅, 아, 우리 파란 탱크 티비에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학도 씨는 새해 소원 있으세요?
새해 이제, 어, 집콕 새해를 맞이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네.
네. 코로나가 점점 더, 어, 기세가 심해지고 있는 그런 이 시기에, 어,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어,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는 데 있어서 다른 해보다도, 어, 좀 더 긴장을 하고, 어, 좀 더 많은 생각을 하는 한 해가 열릴 것 같습니다.
음.
저 또한, 어, 이천이십일 년 이제 새해에는, 어, 뭔가가 되게 다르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고 한데 지금, 어, 모든 행사나 방송 이런 것들이 이제 캔슬되고 많이 축소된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네. 네.
어, 해서 유튜브 지금 하고 있는 채널 좀 더 열심히 해서 뭔가가 나만의 그 색깔이 담겨 있는 그런 채널로 만들고 싶습니다.
음.
어, 그래서 지금, 음, 올해 그 마지막 그 연말을 보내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팬 여러분들께 김학도를 잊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뭔가를 보여주는 게 좋을까, 뭐를 보여주는 게 좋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연말을 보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 내년에 이천이십일 년도도 똑같은 마음으로, 어, 이제는 이제 방송국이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에스비에스 따로 뭐 필요 없잖아요. 거길 출연을 해야지 뭐 뭐가 뭐 답이 나온다 이런 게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그럼요.
어, 유튜브라는 어떤, 어, 거대한 플랫폼이 전 세계 방송사를 하나로 통틀어 묶었기 때문에 개개인이 방송사를 하나씩 다 가진 거예요. 우리 권영찬 교수님도 권영찬 교수님만의 어떤 방송국이 있는 거고, 저도 전 아름다워의 방송국이 있으니까 이 방송국 잘 살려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권영찬 교수님 방송도 늘 응원하고 늘 김학도가 함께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제가 필요하면 불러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야, 어찌 그렇게 조용필 목소리를 똑같이 내는지.
우리 가왕 조용필 선배님이 이야기했으니까 그 꿈은 확실히 이루어질 거로 보입니다. 임영웅님 최고입니다. 근데 임영웅님만 최고되면 안 됩니다. 우리 임영웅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영웅시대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임영웅 최고, 영웅시대 최고. 아니 영웅이 어머님, 도대체 우리 영웅님은 어렸을 때 뭘 먹였기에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또 이렇게 많은 인연이 있습니까? 혹시 어머님 KBS 아침마당 오 주 우승할 때 김학도 씨와의 인연 기억하십니까? 아유, 우리 어머니는 참 인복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그냥 이런 방송 보면요, 저녁 안 드셔도 배가 부를 것 같습니다. <laughs> 임영웅 최고, 영웅시대 팬카페 최고, 김학도 최고.